당신이 모르는 사이 내 가족이 감시받고 있다. 조직 스토킹의 충격적 진실과 감시 기술의 위험. 조직 스토킹의 정체. 조직 스토킹이란 피해자가 의도적으로 감시되고 괴롭힘을 당하는 상황을 일컫습니다. 어떤 특정 집단이나 의도를 가진 사람들이 피해자를 지속적으로 추적하고 괴롭히는 행위로 그 빈도와 방법은 상상을 초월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이러한 조직 스토킹의 실체는 우리의 일상 속에서 침투하고 있으며 그 방법은 점점 더 정교해지고 있습니다. 감시 기술의 발전. 조직 스토킹이 가능하게 된 배경에는 현대 기술의 발전이 있습니다. 다음은 현재 활용되고 있는 주요 감시 기술입니다. GPS 추적기. 소형화된 GPS 장치는 개인의 이동을 실시간으로 감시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스마트폰과 소셜미디어, 개인의 위치와 일상을 쉽게 드러내는 수단으로 활용됩니다. 디지털 도청장치. 전자파를 사용해 대화 내용을 감지하고 녹음할 수 있는 기기들입니다. 드론 감시. 공중에서 이동 중인 피해자를 추적하고 사진을 찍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을 활용할 수 있는 집단은 다양한 범위에 걸쳐 있습니다. 일반인에서부터 특정 조직, 심지어 정부 기관까지 그 범위는 광범위합니다. 초등학생부터 중학생, 고등학생, 대학생까지 연령을 불문하고 사라져가는 개인의 자유와 프라이버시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평범한 일상. 조직 스토킹 피해자는 주변 사람들의 불쾌한 발언과 괴롭힘을 매일 직면합니다. 특히 아래층이나 옆집에서 특수한 장비를 통해 소음과 불쾌한 욕설이 섞여 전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떤 피해자는 아이들이 괴롭히는 모습도 목격했으며 이 같은 행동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니라 사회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로 여겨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상황은 결코 제한된 범위에서만 발생하지 않습니다. 피해자는 공원이나 인천공항 등 다수의 사람들과 접촉하는 공간에서조차 감시받고 있으며 가해자들은 심지어 외국인들까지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조직 스토킹이 사회 전반에 걸쳐 큰 문제가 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